아침에 나올 때는 어, 햇빛이 비쳐서 오늘 날씨 참 덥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여기 또 수목원에 오니까 날씨가 좀 구름도 많고 좀 바람이 차네요. 예, 여기는 기청산 식물원입니다. Hello, 별꽃농부입니다. 오늘은 저기 제가 사는 포항에 있는 기청산 식물원에 왔습니다. 어, 여기는 특색이 야생화를 위주로 많이 어, 전시해 놓은 어, 식물원인데요. 어, 좋은 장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식물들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청산 식물원 입구입니다. 오늘 좀 바람이 또 생각보다 많이 불어서 바람이 안 불 줄 알았는데 어, 조금 어, 음향 잡음들이 좀 많이 생길 것 같아요. 어, 여기 저기 매표 금액은 어른은 육천 원이고 초등학생들은 사천 원 정도 합니다. 어, 이거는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어, 황금 마삭줄입니다.
네, 저희 식물원은 올해로 이제 여기 설립된 지 오십육 년째.
설립 오십육 년째랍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설립 초기까지는 굉장히 초창기에
<laughs> 입구가 이렇습니다. 어, 그전에는 사실은 고사리는 조경, 좋은 조경 소재라고 생각 들지 않았는데, 어, 요즘은 약간 이런 고사리들도 어, 좋은 조경 소재이고 정원 소재로도 괜찮은 것 같다는 생각이 요새 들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양치 식물들이 있습니다. 여기 관중도 보이고요, 멀리. 음. 어, 포항에 오실 일이 있으면 한 번쯤 어, 정원을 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쭉 한번 구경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지금은 이제 봄이라서 이것저것 꽃들이 생각보다 많이 펴 있습니다.
이름표들이 다 붙어 있으니까 어, 제가 그냥 쑥 지나가더라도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일이 제가 식물 이름들이 많아서 어, 소개는 다 못 해드릴 것 같습니다. 연아, 그 김연아 선수 포, 표정을, 그러니까 폼을 하고 있는 소나무랍니다. 어, 그렇게 보이네요, 보니까. 음. 뭐 특별히 좋은 수영은 아니지만 좀 비슷한 것 같아서 그런 것 같아요. 이런 연출력도 좀 수목원에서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식물원이나. 어, 지금 봄에 이 기청산 식물원에 어떤 식물들이 개화가 됐는지 그런 쪽으로 초-, 초점을 맞추고 제가 촬영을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가급적이면, 어, 가든 어떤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요소들이 있으면 제가 중간중간에, 어, 인상적인 것들이 있으면 촬영을 해서 또 남기겠습니다. 아쉽게도 동강할미꽃은 벌써 꽃이 폈다가 졌네요. 포항은 울릉도랑 같은 구입니다. 같은 남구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포항은, 어, 울릉도에 자생하는 식물, 어, 코, 부, 어, 부분도 좀 있어서, 어, 포항, 저기 울릉도에 자생하는 식물들을 이렇게 좀 전시해 놓고 있습니다. 백두대간 수목원 가면 이 만병초가 굉장히 저는 인상이 깊었어요. 그래서 요즘 들어 그 만병초도 활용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겨울 정원 같은 데는.
근데 또 맛있게 잃어버린 거 아닐까?
산사나무 꽃이 이쁘게 폈습니다.
근데 읽어봐. 자기의 꽃말 뭐라고? 다시. 자기야, 영어 읽어봐라. I hate you. 무슨 뜻이야?
어, 산수국이 벌써 꽃이 폈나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보면 겨울 동안 그냥 이대로 말라서 그냥 꽃잎이 꽃이 꽃이 핀 것처럼 그렇게 보이네요. 아, 이런 거 상당히 겨울에 좋은 정원 소재일 것 같아요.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핑카 마이너가 꽃이 이쁘게 폈습니다. 근데 여기 대나무 있는 공간은 아, 조금 더 깨끗하게 정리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돈을 받고 이, 어, 고객들을 맞이하는 그런 공간인데 어, 좀 지저분합니다. 음. 어, 뭐 아시겠지만 우리나라가 아열대로 약간 바뀌고 있다는 걸 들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어, 포항 지역에도 많이 온도가 따뜻해져서 이제는 이런 나무들이 잘 월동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뭐 좋다고 해야 될지 안타깝다고 해야 될지, 예, 그건 제가 잘 모르겠네요. 어, 제가 기청산 식물원 중에서 어, 가장 좋아하는 공간입니다. 앞에 연못이 있고 이렇게 전망대가 요 있는 자리가 요 주변이 어, 정원 가치가 조금 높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주변 풍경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여기 연못은 아담하게 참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다음에 제가 어, 정원을 만들게 되면 이 정도 사이즈가 굉장히 알맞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색깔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앞에 보이는 건 노란 황금 개나리고요. 어, 뒤쪽에 보이는 거는 어, 조팝나무인데 조팝에 지금 새순이 올라와서 색깔이 약간은 가을 분위기도 좀 납니다. 그리고 하부에는 어, 마삭줄인데 마삭줄이 아직까지는 어, 색깔이 약간 어둡게 보여서 전체적으로 패턴이 좋아 보입니다. 색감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어, 삼색 조팝나무가 어, 새순이 너무 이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지금 이 지역은 향기원인데 어, 분꽃이 어, 추위 때문에 잎이 지금 많이 탔습니다. 음, 갑잔, 갑작스러운 추위 때문에 흰 꽃이 색깔이 많이 퇴색해 버렸어요. 음. 댕강나무입니다. 이제 꽃이 잘 피려고 하네요. 제가 개인적으로 가을에 목서향을 되게 좋아하는데 어, 금목서가 향기가 굉장히 진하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어, 근데 금목서는 가을에만 맡을 수 있으니까 좀 아쉬움이 남아 있는데, 음, 목서들을 종류들을 여러 개 심어서 어, 물론 냄새가 진하진 않지만 그 목서 중에 이런 호랑가시도 어, 심으면 어느 정도 향기가 있으니까 어, 향기원에서는 이렇게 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삼지당나무입니다. 음, 지금 이제 꽃이 많이 다 졌어요. 꽃이 졌는데도 저는 눈이 이렇게 뭉실뭉실하게 뭉친 것 같아서 보기 좋네요. 자, 여기 아직 꽃이 남아있는 것도 있으니까 이쁘죠? 어, 이건 어디 가나 많이 있는 아주가입니다.
마타리. 아, 진짜 알아.
여기는 수선화 종류들이 많이 있습니다. 조금 이제는 꽃이 좀 이제 시들었지만, 가을에 왔을 때는 몰랐는데 어, 여기 생각보다 수선화 종류들을 많이 전시하고 있습니다. 음.
어, 수선화에 대해서 알고 싶으시면 한번 좀 들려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좀 일찍 와야 되겠죠? 지금은 꽃이 너무 많이 져서. 이곳은 고추나무입니다. 지금 오시면 행초들도 보실 수 있어요. 아, 덜컹나무 꽃이 너무 이쁘게 펴서 절정입니다. 한쪽 구석에 이렇게, 어, 아이리스랑 튤립이 이렇게, 어, 식재되어 있습니다.
이런 연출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보면은 요 며칠 바람이 좀 심하니까 왠지 겨울이 오는 느낌도 들고요. 물론 지금은 이제 이렇게 꽃잎들이 꽃잎, 꽃이나 이렇게 이파리들이 올라오니까 아, 봄이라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약간 바람이 찹습니다. 어, 서양딸, 서양 산딸나무가 꽃이 너무 이쁘게 폈어요. 개인적으로 저 서양 산딸나무는 좋은 정원 소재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붉은 산딸나무입니다. 은행나무 울타리입니다. 뭐 가끔씩 이런 좀, 어, 특색 있는 것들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이런 걸 어디서 보겠어요, 그죠? 어, 혹시 지나칠 수도 있는데요. 여기 온실이 이렇게 풍경들을 소개하는 온실들이 있습니다. 음, 풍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빼놓지 말고 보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까지 포항에 있는 기청, 기청산 식물원에서 어, 이 식물에 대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어, 포항에 오셔서 뭐 한 번쯤 공부 차원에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조경하시는 분이라든지 가드너들은 한번 와서 음, 여러 가지 아름다움들을 또 보시고 패턴들도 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또, 어, 자료들을 준비해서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별꽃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